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팔월 삼십일일 수요일입니다. 네, 팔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지금 보시면 잠깐 피해 있을게요. 아, 노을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런 배경 속에서 낚시할 수 있다는 건 참 해피한 일이죠. 정말 멋집니다. 자, 오늘 물때상으로 열두 물입니다. 여섯 시 이십사 분 간조, 현재 시간 일곱 시 십구 분, 이제 초들물이 시작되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날씨, 어, 맞바람이 조금 불고 있는데요. 시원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물색 약간 탁한데 음, 갑오징어 낚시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물색이에요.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배경 너무 멋있네요. 자, 오늘 장비와 채비 아쿠아컬러즈 타코 스퀴드 팔 점 육 피트 엠엘로드입니다. 이천오백 번 일에 합사 일 호, 채비 단차 있는 채비죠. 스냅돌의 십이 호, 봉돌 삼 호, 디오디오 쉬림프 일 점 팔오 에기로 오늘 갑오징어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너무 멋있어요. 아, 집어등을, 어, 지금 바로 켜놨습니다. 네, 백오십 와트 집어등. Let's go! 히트! 붙어 있었어요. 아, 근데 너무 작다. 날라옵니다, 날라옵니다. 어, 쭈꾸미 같다. 어. 아니, 오늘 금어기 형님, 아직. 와, 올해 첫 쭈꾸미가 나오네요. 우와, 쭈꾸미가. 자, 두 번째 캐스팅에, 네, 오늘까지는 금어기죠. 쭈꾸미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많이 컸네요. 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이 쬐까는 거 아닌지 알았더만 쭈꾸미가. 네, 오늘까지 금어기입니다. <laughs> 방생, 방생, 방생.
왔다. 히트. 아이고, 입질 시원했어요. 아, 내일부터 잡아야 되는데. 아우, 입질이 그냥, 자그마한 녀석이 입질이 그냥 시원합니다. 자, 역시나, 예, 늘 말씀드리지만, 계란, 계란 사이즈, 계란 사이즈입니다. 입질 시원했어요. 자, 아, 그래요? 자, 녹동 바다사랑님이 쭈꾸미 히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직은 금어기입니다. 놔주겠습니다. 여러분들 보는 앞에서 놔줘야지. 어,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오. 자, 오늘까지 금어기입니다. 오늘까지 금어기예요. 내일부터 잡으세요. 백오십 와트 보이시나요? 이 정도는 돼야 워킹 한다고 할 수 있죠. <laughs> 백오십 와트 밑으로 다 집어든 끝. 와, 입질, 입질, 입질. 히트. 아이고야. 아이고야. 역시 딴지 찬스인가? 역시 딴지 찬스예요. 딴지 찬스. 입질 시원해요. 아, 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입질했어요, 형님. 갑이에요, 갑이. 쭈꾸미가 이 정도 입질하면 완전히 대왕 문꿈이죠. 어, 사이즈가 조금 큰 것 같아요, 무게감이. 어, 어우, 많이 컸다. 오, 오, 얘는 좀 많이 컸네요. 네. 오늘 두 번째 녀석입니다. 많이 컸어요. 자, 봉돌을 삼 호를 쓰다가 오 호로 교체했습니다. 조금 더 장타를 쳐보기 위해서 봉돌을 오 호로 교체했습니다. 약간 맞바람이 있는데요. 뭐 낚시하기에는 지장은 없는데 캐스팅이 멀리 안, 안 날아가네요. 그래서 봉돌을 오 호로 교체했습니다. 녹동 바다사랑 형님 유브이케이 에기로 히트. 크, 사이즈 보세요. 귀요미. 옆에 녹동 바다사랑님 또 히트. 역시 유브이케이 에기인가? 이야, 갑오징어. 지금 현재 네 마리째인가요? 네, 좋습니다. 좋은데 사이즈는 안 좋습니다. 자, 옆에 녹동 바다사랑 형님 또 히트.
자, 사이즈는 뭐 고만고만합니다. 네. 어지럽겠다. <laughs> 방금 버림 봉돌이 터져버려서, 어, 에기를 바꿨습니다. 네, 유브이케이 슈림프 에기로 바꿨어요. 이 점 이오. 그 다음에 봉돌은 다시 삼 호로 바꿨습니다. 네, 열심히 해볼게요. 남은 시간. 왔다. 히트. 아이고, 입질을 그냥 세 번 했어요. 세 번. 안 나온다고 하소연을 하면 나오네. 계속 안 나온다고 하소연을 해야 되겠다. 자, 간만에 한 마리 나왔네요. 한 마리 한 마리 나왔어요. 역시 유브이케이 에기인가? 먹물을 한가득 물고 있어요. 여러분, 갑오징어 킵 사이즈 나왔네요. 오, 크다. 역시 유브이케이 에기네. 핑크. 갑오징어 킵 사이즈 나왔네요. 이 녀석은 킵해도 되겠어요. 네, 보이시나요? 킵 사이즈, 킵 사이즈. 제 손이 너무 큰가요? 네, 킵 사이즈 나왔습니다. 녹동 바다사랑 형님 히트. 또 킵 사이즈 한 마리 나왔어요. 오, 킵 사이즈다. 역시 유브이케이 에기.
야, 우리 애기가 문제 있구만.
킵 사이즈 나왔어요. 또. 오케이. 와, 이것도 킵 사이즈다. 아, 형님 유브이케이 핑크네. 자, 킵 사이즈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보이시나요? 킵 사이즈. 오, 사이즈 괜찮아요. 많이 컸네요. 녹동 바다사랑 형님 또 히트. 보자. 어디 보자. 오, 이것도 킵 사이즈, 킵해도 되겠다. 와, 아마. 이것도 그렇게 크진 않은데 킵해도 되겠어요. 어이구. 어, 많이 컸네요. 지금 삼연속인가요? 혼자만 재미 보고 있네요. 이것도 킵해도 되겠어요. 좋습니다. 자, 옆에 오, 오키토키 통키 동생이 유브이케이 에기로 바꾼 뒤 또, 어, 두 번째 에기긴 한데, 어, 사이즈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 녀석도 킵해도 되겠어요. 유브이케이 퍼플. 팔월 삼십일일, 팔월 마지막 날 워킹 갑오징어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예보상으로는 제법 분다고 했는데요. 네, 낚시에 지장이 안 될 만큼 시원한 바람이 불었네요. 물색도 나쁘지 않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초반에 영상으로 보셨죠? 쭈꾸미가 나왔네요. 오늘까지는, 오늘 자정 열두 시까지는 쭈꾸미 금어기입니다. 내일 이제 구월 일일부터 금어기가 풀리니까 쭈꾸미를 잡으셔도, 어, 킵하셔도 됩니다. 오늘 솔직히 갑오징어 마리수는 많이 나오지 않았네요. 어, 그래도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킵할 만한 사이즈의 갑오징어들이 나와줘서, 음, 좋은 소식입니다, 여러분. 이제 킵할 갑오징어 사이즈, 이런 녀석들이 나오면 손맛도 좋고 드실 분들은, 드실 분들은 입맛도 좋고, 네, 기대해 볼 만합니다. 이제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구월 일일부터 쭈꾸미 금어기가 풀리죠. 네, 쭈꾸미 그리고 갑오징어 손맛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진실의 방입니다. 아까 계란 사이즈 녀석들도 제가 진실의 방에 넣어놨거든요. 이 녀석들이 계란 사이즈들, 그리고 이 녀석들이 킵할 녀석들. 예, 많이 컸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리면 이런 녀석들이 많이 나오겠죠. 이 녀석들이 커서 이렇게. 네, 오늘 진실의 방이었습니다. 자, 이 녀석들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요미들. 금방금방 커버립니다. 오유, 들어가 버렸어요. 어디 없자. 요거다, 요거. 화가 단단히 났네요. 오유, 미안해. 어, 이 녀석은 좀 제법 크다, 그래도. 오오오오. 어, 이 녀석은 제법 크네요. 금방 커버립니다, 여러분. 자, 다 놔줬습니다. 이 녀석들은 킵하겠습니다.